안녕하십니까. 한류스타 궁중코리아 총장 최옥수입니다. 우리 전통문화의 궁중 한복과 태극기 한복으로 각종 모델 대회, 페스티벌, 전통문화 해외 공연까지 100여 회가 넘는 행사를 해오면서 돌아보면 참으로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동안 크고 작은 축제에 궁중코리아의 궁중 패션 모델 행사는 많은 찬사와 박수를 받았지만 감격스러운 것은 동남아, 유럽 등의 해외 공연에서 한류 문화 K컬처 새로운 장을 쓴다는 것이 참으로 보람을 느꼈습니다. 저희 궁중코리아는 올해부터 한국어로 어르신 효도문화센터와 손잡고 각 지자체마다 방문하여 어르신 축제를 우리 궁중코리아에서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노인들이 구경꾼이었다면 이제부터는 궁중코리아 전문 모델들과 어르신과 함께 어울리는 축제가 될 것입니다. 각 시 군을 찾아가서 공연을 하게 되며 어르신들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어르신들이 참가하여 다시 오는 청춘으로 궁중코리아가 어르신들의 문화를 자리 잡도록 할 것입니다. 지역 어르신들이 아마추어 공연 배우가 되고 주인공이 되어 궁중 한복과 임금님 왕비 의상으로 어르신들을 젊은 청춘으로 돌아가는 이벤트 지역별로 할 것입니다. 가정에서 어르신들이 누리는 여러 여가는 43.7%가 안방에서 TV 시청이라는 조사는 어르신에게 우리가 얼마나 무심했는지 반성이 필요합니다. 부모에게 효도하고 잘된 자식이 없다고 했습니다. 명심보감을 보면 자식이 효도하면 어버이는 즐겁고 집안이 화복하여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가족관계는 몇 대 이어 사는 대가족 시대에서 산업화로 전입하며 핵가족의 시대를 거쳤고 혼자 사는 1인 가구 수는 2023년 기준으로 782가구, 9,035가구이고 35%입니다. 22년 통계상 발표 기준으로 노인 기준은 1,051만 명, 23.3%, 초고령화 시대에 진입했고 저출산 고령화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한국의 평균 수명은 33.5세대 건강 수명은 73세이고 2022년 기준으로 한국의 평균 퇴직 연령은 49세이며 실질적으로 노동시장에 퇴장하는 나이는 72세로 조사됐습니다. 고령층이 퇴직한 후에도 약 23년간 다른 일자리를 전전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65세 노인들의 소득 빈곤은 40%이며 CEO 평균 14.2의 3배를 달해 우리나라 고령층의 경제적 불안성이 심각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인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격노는 이젠 의미가 없고 국민 모두가 내 문제로 인식하고 행동으로 나서야 합니다. 당신도 결국은 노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도 효도란 말이 사라지고 정정하고 건강한 노인들도 직업이 없이 가정에서 대접받지 못해 공원에 모이고 가까운 산의 등산으로 인생을 보낸다고 합니다. 할 일 없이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어르신에 비해 문화를 즐기고 참여하는 어르신과 이마의 주름살에도 차이가 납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통해 어르신들이 젊어지고 대접받는 세상을 궁중코리아 앞장설 것입니다. 이제 우리 궁중코리아에서 대한민국 어르신들이 100세 시대를 대비하여 몸도 마음도 건강한 청춘으로 살아가도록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펼쳐지는 한류스타 궁중코리아 어르신 축제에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감사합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 봉사활동 안내입니다. 대한민국 노인인구 1천만 시대가 우리 앞에 왔습니다. 우리나라 노인인구는 1051만 명으로 20.3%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83.5세이며 건강수명은 73.1세입니다. 2023년 건강보험통계연보에 따르면 한국의 노인 진료비가 년간 49조원입니다. 이는 국민 전체 건강보험 진료비 110조 원의 44%를 노인 진료비가 차지하고 있어 100세 시대를 맞이하는 대한민국은 대책이 없고 정부의 의료보험료 고갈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퇴직 연령은 49.3세이며 그러나 실질적으로 노동시장에서 퇴장하는 나이는 72.3세로 조사됐습니다. 고령층이 퇴직한 후에도 약 23년간 다른 일자리를 전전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100세 시대가 오면 51년을 배회할지 걱정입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소득 빈곤율은 40.4%로서 OECD 평균 14.2%의 3배에 달해 우리나라 고령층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심각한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노인들의 여가 생활은 43.7%가 안방에서 TV를 시청하고 나머지는 등산을 하거나 공원에 모여서 장기판을 기웃거리며 간혹 경제적 여유가 있는 노인들은 불법 다단계나 코인으로 전재산을 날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것이 대책 없는 우리나라 노인 문제의 현주소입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에서는 이를 해결하고 노인 스스로 내 문제를 해결하는데 동반자가 되어드리는 자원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이 나서서 노인 문제 시민단체를 만들어 어르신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며 어르신들이 모두 참여하여 살맛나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고자 10종류 어르신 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1번은 어르신 효도방송 운영입니다. 어르신들이 우리 방송에 직접 출연하여 의견과 정책을 방송하고 모든 어르신들이 집에서 유튜브 방송국을 운영하도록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핸드폰 유튜브 방송을 기초 촬영부터 편집, 제작 기술을 무료 교육합니다. 2번은 어르신 효도잔치 축제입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공연 배우로 출연하고 각종 문화활동과 취미와 소질을 어르신들이 직접 공연하는 어르신 효도축제를 지역별 지자체마다 찾아가서 진행합니다. 3번은 어르신 MBT3 자연건강대학 운영입니다. 심신치유, 무병장수, 행복코칭, 강좌를 통해 다시 오는 청춘으로 최고 전문가들이 전국의 노인회관을 찾아가서 어르신들이 건강과 활력이 넘치도록 할 것입니다. 4번은 어르신 전통혼례 행사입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어르신들에게 금혼식, 고희연, 회혼식을 전통혼례식으로 하게 되며 예술단 자원봉사단들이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가서 해드립니다. 5번은 어르신 애인 만남 주선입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짝을 찾아주고 애인을 만나게 주선하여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취미생활을 하도록 노인회관마다 핸드폰 카톡방을 만들어드립니다. 6번은 어르신 자녀 결혼 중매입니다. 각 가정에서 자식이 결혼을 못하고 있다면 자식 결혼 중매 행사를 통해 자식 결혼 문제에 어르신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자식이 결혼하도록 도와드립니다. 7번은 어르신 건강교실 운영입니다. 어르신들이 활력이 넘치도록 하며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서 건강강좌, 통증안마 봉사단과 어르신 건강도우미 봉사단이 전국을 찾아가서 봉사합니다.
8번은 어르신 취업활동 지원입니다. 일을 해야 젊어집니다. 어르신 일자리 찾아주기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어르신들의 경제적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나이에 맞는 직업을 찾아드립니다. 9번은 어르신 임플란트 후원입니다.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어르신 임플란트 개인 부담금을 후원단체에서 대신해서 납부해드리는 봉사활동을 합니다. 10번은 어르신 주거 안정 정보입니다. 기초수급 어르신이나 영세민, 독거노인 등에게 공공임대 아파트 등 어르신 주거 안정에 전문가들이 정보를 드리고자 어르신 주거 안정 상담봉사단이 운영됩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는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와 같이 10종류 프로그램 봉사활동을 하며 상담전화는 010-2766-9090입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